안녕하세요. 중학교 이 학년 육서연입니다. 여러분은 확실한 꿈을 가지고 계신가요? 저는 어른들이 제 꿈을 물어보실 때 제 꿈은 패션 브랜드 씨이오예요 라고 대답하곤 하는데요. 사실 그 꿈은 처음엔 진심이었던 꿈이지만 이젠 제게 너무나 막연한 꿈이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제 자신에게 의심이 가기 때문입니다. 엄마께선 저에게 항상 넌 뭘 해도 될 사람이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. 정말 좋은 이야기죠. 하지만 전 그것마저 의심이 들고 있습니다. 정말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내 미래엔 열려있는 걸까? 라며 초조하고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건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완벽하지 못하다고 해서 다들 초조해하고 불안해해야 하나요? 아니요. 아니죠. 그 진짜 이유는 제가 제 자신을 사랑하지 않아서입니다. 세바시 캠프에서 이 대본을 쓸 때 박서연 선생님께서 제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. 완벽해지고 싶은 너의 본심은 뭘까? 저는 또 곰곰이 생각하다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. 답은 바로 사랑받기 위해서. 저는 다른, 다른 사람들이 모두 날 좋아하고 모두 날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종종 하곤 하는데요. 저는 지금 제 자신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걱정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누구나 나를 좋아해 줄 수 없습니다. 나를 무시하는 사람, 시기 질투하는 사람 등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그 시선에 얽매이기 전에 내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세요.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받기 전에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지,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려면 완벽함을 조금 내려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자뻑을 하면 된다고 조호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모두 날 좋아할 거라는 자뻑을 하면 그래도 완벽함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. 여러분, 내 자신에게 완벽함을 내세우기 전에 먼저 날 사랑하는지 확인해 보세요. 그렇지 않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하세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